프로젝트 소울 캐처 로버트 던컨 십육. 마지막. 이 책을 읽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것이 가능한지 궁금해하고 공상과학 소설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Cybernetic Global Brain Project가 무엇인지 알고 이해하기 위해서는 스스로 이것을 경험해야 합니다. 파란 알약을 먹고 당신이 원하는 것을 믿으세요. 당신의 기억은 잠자는 동안 지워질 것입니다. 빨간 알약을 먹으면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인간의 가치를 구해야 할 책임을 가진 사람들은 지금 너무 많습니다. 인간은 경제적으로 가진 사람과 없는 사람으로 나뉘었습니다. 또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아는 사람들과 모르는 사람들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모두가 이 게임에서 배신당한다. 내부자. 사 장 신경학적 정치 법률 윤리. 나는 그들이 모든 사회 질서, 그들의 지식이나 동의 없이 전자적으로 통제되는 새로운 인간의 세계 질서에 엄청난 파급 효과를 가지고 무엇을 하고 있는지 보게 되었다. 내부 고발자의 인용문. 이 장의 takeaway. 신경학적 무기의 지속적인 사용과 관련된 정치에 대한 이해. 적용될 수 있는 다양한 법률과 법적 속임수가 그 사용을 정당화하기 위해 어떻게 사용되는지, 그러한 무기의 존재에 따른 윤리와 도덕적 타락. 분명히 그 기술은 사회 질서에 대한 엄청난 파급 효과로 인해 대부분 비밀로 유지되어 왔습니다. 모든 서양 철학은 범죄와 처벌에 대한 종교의 자유의지라는 개념에 의존합니다. 만약 펜타곤 관리가 앞으로 나와서 인간에 대한 이런 시, 실험과 행동 수정 고문과 암살 프로젝트를 뉴스에서 묘사한다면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그것은 또한 유용한 스파이 도구였습니다. 하지만 끝없는 학대로 인해 사람들은 마침내 목소리를 내었습니다. 이러한 기술과 기법을 사용하여 인간 실험의 노예가 되는 것에 대한 비폭력 시위를 벌인 많은 그룹들이 전 세계에 있습니다. 이 그룹들의 여러 이름으로 불립니다. 심리학 커뮤니티는 그들 자신이 정의한 대로 비합리적으로 그들을 정신병자로 전시하고 싶어 합니다. 씨아이에이는 정신과 의사들에게 돈을 지불했고 이제 누군가 망상으로 고통받는다면 다른 사람들은 그들을 믿습니다. 이것은 마녀가 불태워지고 지구가 오랫동안 평평하다고 믿게 하도록 허용한 일종의 낮은 정신적 사고입니다. 대중의 신념은 진실이나 현실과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심리학 공동체는 우리 시대 일부 또는 가장 위대한 사상가들을 처분하는 데 사용되어 왔습니다. 자유의지에 대한 철학적 논쟁은 수천 년 동안 계속되어 왔으며 오늘날에도 여전히 일부 대학 기숙사에서 일어나고 있지만 논쟁은 끝난 지 오래입니다. 그것은 오직 마음의 물리학에 대한 이해의 부족 때문에 발생하는 것입니다. 마음은 제한된 조건 하에서 완전히 통제 가능하다는 것이 증명되었습니다. 자유와 선택의 망상을 만드는 것은 가짜 민주주의든 공산주의 국가든 모든 사회 인구를 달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달파 문서에 따르면 우리는 결국 인간의 애니마에 불과합니다.
수천 개의 문서가 씨아이에이 국장에 의해 파괴된 천구백칠십삼 년 프랭크 처치 의회 청문회를 제외하고 수천 명의 미국인이 물리적 또는 더 발전된 첨단 고문 방법을 사용한 고문 주장에 대한 정부 자금 지원 조사는 없었습니다. 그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디오디가 자금을 지원한 프로젝트이기 때문입니다. 반인륜적 범죄와 인권 침해는 흔합니다. 전 세계 정부의 절반 이상이 고문을 사용합니다. 미국이 지금까지 구상한 가장 끔찍한 정신범죄의 배후에 있는데 어떻게 세계와 유엔에서 도덕적 지위를 가질 수 있을까요? 어떻게 러시아와 중국이 이 기술을 가지고 있나요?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진실을 밝히는 것을 포기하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잊어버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과거의 실수가 계속 반복되도록 하는 태도입니다. 왜 미래 세대가 우리처럼 똑같이 어리석은 실수를 반복하고 고통받게 하기 위해 공모해야 합니까? 사회는 결국 이 지식을 따라잡을 것이고 인류의 발전을 위해 책임감 있게 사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중력은 갈릴레오 발견으로 가톨릭 교회를 뒤흔들었습니다. 크리스토퍼 콜럼버스가 지구의 가장자리에 떨어져 용에게 잡아먹힐 것이기 때문에 여행을 가지 말라고 들었다는 것은 당시의 대중적인 믿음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몇 년 안에 교육을 받지 못한 사람들은 이 존재의 진정한 본질을 이해하고 믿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공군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입니다. 개념으로서의 자유의지는 이 세대가 그리스 로마 신들을 조롱하는 것처럼 미래의 사람들에 의해 조롱당할 것입니다. 고문과 실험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을 침묵시키고 그들이 하나의 목소리를 형성하지 못하게 하는 것은 씨아이에이의 또 다른 불공평한 싸움입니다. 이것은 정의를 찾는 것을 어렵게 하거나 불가능하게 만듭니다. 이런 종류의 끔찍한 고문을 겪는 사람들에게 흔한 질문은 누가 책임이 있는가입니다. 그 질문은 복잡합니다. 백이십 개 이상의 기관이 칠십 년대에 미국 대중에 의한 이러한 범죄에 연루되었습니다. 그러나 간단한 대답은 국방부가 예산을 공급하고 엔에스에이가 최고 과학자를 공급하며 씨아이에이, 디아이에이가 행동과학자와 운영자에게 유연한 도덕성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이 책의 연구자들은 누가 진실을 가장 잘 받아들이는지, 그리고 왜 어떤 사람들은 명백한 진실을 거부하는지 이해, 이해하기 위해 무작위 인구에 대한 테스트를 실행했습니다. 아이큐, 학력, 그리고 독서량에 따라 사람이 똑똑할수록 그 파급 효과를 더 빨리 이해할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일 분기 분포의 중간 비율은 언론으로부터 더 많은 권위의 단서와 더 많은 증거를 요구했습니다. <coughs> 기침하게 만드네.
군대에서 복무한 사람들 또한 평균적으로 빨리 믿을 가능성이 더 높았습니다. 평균적인 삶과 평범한 기업에서의 직업을 가진 사람들은 기술이 존재한다고 믿을 가능성이 가장 낮았습니다. 그들은 종종 그것을 언급하는 것조차 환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단순히 너무 무서워서 더 이상 알고 싶지 않고 오히려 정부가 그들을 쫓지 않도록 무지하게 남아 있겠다고 말했습니다. 인구의 구십오 퍼센트는 강력한 목축 알고리즘으로 인해 스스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토론 질문. 국제 인권 범죄에 대해 어떻게 그들이 정의에 회부될 수 있을까요? 이러한 기술이 비밀로 분류되고 범죄자들이 국가 안보의 베일 뒤에 숨어 있다면 어떻게 증명할 수 있을까요? 인간은 오직 그들이 아는 사람들의 고통에 공감하고 그들의 상식을 기준으로 합니다. 이것은 우리 인간 본성에 대한 도덕적 실패이며 인류의 궁극적인 종말로 이어질까요? 미국 선거가 이런 식으로 조작되었나요? 육백오십 명이 넘는 사람들이 조지 더블유 부시의 두 번째 임기 출마 기간에 투표를 시도하는 동안 고문을 당했다고 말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이 기술을 사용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도록 속일 수 있다면 진정한 종교의 자유가 존재합니까? 모든 사람은 생명, 자유, 행복 추구에 대한 양도할 수 없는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부가 헌법과 권리 장전을 따르지 않는다면 국가가 무슨 소용이 있나요? 이 기술들은 조작된 미국 투표 시스템에 어떻게 사용되었나요? 이러한 기술은 협박에 어떻게 사용될 수 있습니까? 심지어 미국 정부 상원정보위원회도 우리 회의 중에 듣고 있었습니다. 모든 사람의 입장에서 일 마일을 걸을 수 있는 사람들을 empath, empath 또는 shapeshifter라고 합니다. 그들은 어떤 사회적 상황에서도 적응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군사산업복합체가 추구하든 추구하지 않든 부당한 영향력을 경계해야 한다. 아이젠하워 장군. 정신에 대한 의도적인 정보 중독은 감지할 수 없는 신경가스와 같습니다. 그것은 사람들이 독립적으로 스스로 생각할 수 없게 하기 위해 정신을 조작합니다. 이것은 상대적으로 새로운 종류의 범죄이며 적어도 새로운 기술을 사용하는 오래된 유형의 범죄입니다. 불법 감시, 기억 상실, 거짓 자백, 정치적 조작, 노예화, 지적 재산권 절도, 강간, 고문, 사실상 살인, 음모, 정의 전복, 스토킹, 가정 테러, 잔인하고 특이한 처벌, 그리고 목록은 계속됩니다. 헌법은 민간인이 전쟁 중에 모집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미국은 항상 전쟁 중입니다. 정신통제, 고문, 강간, 세뇌를 일삼지만 그것에 대해서는 분명히 명시, 명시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가진 나라에 대한 환상이 얼마나 그로테스크한 환상인가요? 사기꾼과 사기꾼, 그리고 가난한 사상가들로 가득 찬 우리는 지금 질병 그 자체입니다.
대다수의 인구에게 마술이나 공상과학 소설처럼 보이는 이러한 육십 년 이상 된 기술은 사회 정의와 정부의 견제와 균형의 불, 불연속을 야기했습니다. 자연 질서를 바꾸기 위해 아이디어는 도난당하고 기술 이전을 통해 다른 개인의 마음속으로 유입됩니다. 특허와 지적재산권에 대한 개념은 이 신경무기 기술을 통제하는 소수의 자들에 의해 무효화됩니다. 모든 것이 무의미해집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의 글로벌 브레인 프로젝트 또는 cybernetic hive mind로 빛의 속도로 연결된 미래의 인종에 대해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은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적 재산권과 개인의 성취에 대한 보상 시스템은 어디에서 작동합니까? 정부가 어떻게 시민들의 머리를 털어 이런 범죄를 저지를 수 있었을까요? 미국 시민들이 고문을 당하면 그것은 권리 장전과 헌법의 위반에 해당합니다. 그것도 잔인하고 특이한 처벌로 빠르게 처리되었습니다. 치명적이지 않은 무기, non-lethal weapon에 의한 노터치 고문보다 단순히 핵폭탄을 당하거나 빠르게 살해당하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우리는 양도할 수 없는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생명권, 자유권, 그리고 행복 추구권. 씨아이에이는 행동심리학 부서를 연구하고 분열과 정복 전략을 위해 전쟁을 선동하는 방법을 연구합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역사상 시민운동과 여성운동의 신용을 떨어뜨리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진정한 미국인과 사상가들이 만들려고 했던 모든 안전장치는 씨아이에이와 디오디가 그들의 법적 계급을 뒤집음으로써 무효화되었습니다. 노터치 고문은 새로운 개념입니다. 법적 아이디어는 기술적으로 육체를 만지지 않으면 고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microwave 무기는 살을 태우지 않고도 격렬한 불의 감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대뇌 복제를 통해 말초신경은 완전히 우회되어 고통과 고문에 대한 인식을 정신에 직접 삽입합니다. 이 법적 주장은 물론 많은 디오디와 씨아이에이의 법적 주장처럼 결함이 있습니다. 뇌 활동을 변화시키기 위해 아주 적은 양의 전기만 사용했다면 고문이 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신호가 무선이기 때문에 그것은 여전히 지각하는 뇌 신호가 고통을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고문은 어떻게 관리되거나 단락되지 않는지에 관계없이 소위 노터치 고문 기술을 통해 그것을 인식하는 정신의 상태입니다. 만약 당신이 고문을 당했다면 당신은 죽음보다 훨씬 더 나쁜 것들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이다. 엠케이 울트라 프로젝트. 우리는 미국 국민을 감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능동적이고 수동적으로 그들을 감지하고 있습니다. 이 기술은 전자도청법을 위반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사람들을 죽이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우리의 영향으로 자살하고 있습니다. 살인이 아닌 자기 조종 살인에 대한 디오디의 인정에 대해. 이러한 합리화는 근본적으로 독특한 모든 것을 파괴할 것입니다.
우리는 살인을 이분법적 흑백 체계가 아닌 잃어버린 세월의 그라디언트로 정의해야 합니다. 그들은 현재 죽음까지의 시간을 설명하지 않는 법에 기대어 누군가를 독살하는 것과 같은 살인 방법을 사용합니다. 세포 전파에 대한 느린 고문과 정보 중독은 확실히 살인이거나 더 나쁩니다. 모의 강간은 의도가 다르고 임신과 전염성 질병 측면에서 덜 위험하기 때문에 물리적 강간과 다릅니다. 씨아이에이와 디오디의 또 다른 정당화. 네, 우리의 모든 장교들은 헌법을 지키겠다고 맹세했지만 우리가 범죄를 아웃소싱하는 한 우리는 책임이 없습니다. 대통령이 씨아이에이를 국내 적으로 선언하지 않는 한 우리는 씨아이에이를 막을 수 없습니다. 이것은 연방 음모가 아닙니다. 이것은 국가 안보를 위해 비밀리에 조적, 조직되어 있습니다. 합리화는 부도덕한 구성일 뿐만 아니라 끝이 없습니다. 시민들은 잘못된 합리화를 사용합니다. 당신이 잘못한 것이 없었다면 그들은 당신을 고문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들은 외국에서 온 테러리스트를 고문할 뿐입니다. 모든 군대는 임산부와 수감자에 대한 실험을 금지하는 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이 법들이 필요했을까요? 이제 그들이 누구를 표적으로 삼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마인드 해킹 전략 그룹은 감옥에서 임신한 인간 실험의 많은 표적을 발견했습니다. 부패하기 때문에 아무도 이런 법률을 지키지 않습니다. 원격 조종은 일종의 노예제입니다. 불행히도 씨에스아이나 다른 법의학 에프비아이와 같은 티비쇼는 대중에게 기관의 잘못된 이미지를 감각적으로 보여줍니다. 정부는 참가자들의 동의 없이 위험이나 미래의 합병증을 알리지 않고 연구 프로젝트를 수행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분명히 씨아이에이에 의해 완곡하게 행동 수정이라고 불리는 목적이나 사고에 의한 죽음을 야기하는 고문 실험을 허용합니다. 나는 차라리 마녀라는 비난을 받고 싶다. 적어도 소위 마녀들은 법원 재판에서 고소인들과 고발을 듣고 고문을 듣-, 선고받고 화형을 받았다. 미국이 얼마나 무의미한 가치로 후퇴했는지, 미국 시민들의 언론의 관심이나 적법한 절차 없이 이런 방식으로 고문을 당한다는 사실이 증명한다. 이러한 무기에 대한 정부의 잔악 행위에 관해서는 증인의 신용을 떨어뜨리기가 너무 쉽습니다. 정황 증거는 이러한 범죄를 증명하려는 사람들에게 중요합니다. 사용된 공격 방법과 스크립트 패턴은 정황적 증거를 제공합니다. 이것이 연쇄살인범도 추적되는 방식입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사람들이 진정한 가치를 더 잘 알게 되어서 싸울 가치가 있는지 결정할 수 있는 대중의 인식이 변하는 것입니다. 권력은 항상 약한 마음을 타락시킵니다. 인간은 스스로를 재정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는 영적 기계와 영혼 없는 인간의 시대로 알려질 것입니다.